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날씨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가요? 날씨가 심란합니다. <laughs> 추워요. 그리고 햇빛도 없고 아주 스산한 그런, 그런 날씨입니다. 근데 그동안 너무 날씨가 좋았어요. 굉장히 더웠잖아요. <laughs> 이제 추워질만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토끼네 한상차림은 플로방스로 해봤습니다. 이 아이 플로방스 어, 한 포트 심기 정말 좋은 그런 아이고요. 심어놨을 때 예쁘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또한 저렴한 아이 준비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로는요, 플로방스를 어, 일 다시 일 번부터 일 다시 십 번까지 이렇게 한번 어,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 팔 점 오 나옵니다. 팔 점 오, 높이도, 높이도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지금 팔 점 오, 팔 점 오 나왔지만요, 이, 여기 지름이 팔 점 오 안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거는 순물레라서 사이즈가 조금씩 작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거는 감안하시고, 만약에 이 아이를 두 세트 가신다 하시는 분께는 이 아이도 플로방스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사이즈 좋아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 높이 팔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하나 두 세트 가시는 분께는 요거 넣어 드릴 겁니다. 어, 이 아이 원래 정상가 가격은 이만 사천 원짜리죠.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 오늘은 이만 이천 원씩 해서 두 개, 세 개 해서 육만 육천 원에 묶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티커 번호하고 얼굴 보러 갈게요. 자, 이렇게 묶은 게 토끼, <laughs> 토끼 특징이죠. 자, 일 다시 일 번. 일 다시 일 번인데요. 여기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안에 금이 살짝 가 있잖아요. 요거는 구울 때 터진 거라 더 이상 터지지 않아서 불량 처리 안 하고 제가 그냥 이렇게 올렸습니다. 요 아이가 일 다시 일 번입니다. 어, 요렇게 비춰드릴 적에 좋으신 거 있으면 캡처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일 다시 이 번입니다. 일 다시 이 번. 분홍꽃으로 이렇게 다 엮어봤고요. 일 다시 삼 번입니다. 일 다시 삼 번. 일 다시 사 번입니다. 이렇게 일 다시 오 번입니다. 일 다시 오 번, 일 다시 육 번이고요. 일 다시 육 번, 일 다시 칠 번. 자, 일 다시 칠 번, 일 다시 칠 번은 꽃이 많이 돌아갔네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자, 이 아이가 일 다시 칠 번입니다. 일 다시 팔 번은 꽃이 많이 붙어 있어요. 화려합니다. 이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하지만 또 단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가 일 다시 구 번은 올리지 않고 앞에니까 그냥 세 개 나란히 놨습니다. 이 아이가 일 다시 구 번 이렇게 일 다시 십 번입니다.
자, 일 다시 십 번까지 제가 열 세트를 묶어놨으니까 좋으신 거, 어, 일 다시 일 번, 일 다시 이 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앞서 마-, 말씀드린 대로 두 세트 하시는 분께는 좋아요 하나 갈 거예요. 자, 세 개씩 묶어서 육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정수분입니다. 이 아이 정수분은요, 미니입니다. 이렇게 미니예요. 자, 이렇게 소녀 얼굴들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가격은 개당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육 점 오 나와요. 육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자, 여기 요 아이들이 다섯 개 있습니다. 만 칠천 원짜리 다섯 개 하면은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팔만 오천 원에 여기 보시면 여기 금이 갔죠. 안쪽에 금 갔는데 바깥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저 안쪽에만 이렇게 금이 가, 금이 간 거예요. 요 아이 여기 딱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요렇게 다섯 개 팔만 오천 원에 요 아이 예쁜 요 얼굴 요 아이 하나 더 넣어서 팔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정수분입니다. 요 아이도 앞에 거 소개한, 소개해 드린 거와 같은 사이즈입니다. 같은 사이즈인데 요 아이는 이렇게, 어, 칼라분이죠. 칼라분이면서 투톤으로 된 그런 아이면서 앞에 꽃 한 송이씩, 어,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실게요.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칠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네요. 자, 요렇게 네 개 만 팔천 원 네 개를 하니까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꼬리 잘라내고, 어, 칠만, 아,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꼬리 잘라내고 칠만 원에 네 개 드려보겠습니다. 자, 미니 화분들 계속 <laughs> 몇 점 더 올라갈 겁니다. 제가 지금 계속 보여드린 아이들은 미니입니다. 이 아이도 미니예요. 이 아이는 미니가 아니라 콩분입니다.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와요. 콩분이죠. 이 아이는 흑사랑 선형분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콩분 아주 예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사 점 오 나오죠? 높이는? 높이는 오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칼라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칼라는 바지 색깔은 다 흰 색깔입니다. 노랑, 빨강, 파랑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만 삼천 원. <laughs> 자, 요거 하나당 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만 삼천, 만 삼천 원짜리 세 개 있죠? 삼만 구천 원. 자, 요, 요 아이도 도양이죠. 도양에, 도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 칠천 원짜리죠? 사이즈. 자, 요렇게 작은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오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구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는 칠천 원짜리. 칠천 원짜리 이렇게 다섯 개 하면 오칠 삼십오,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구천 원 하면 칠만 사천 원이에요. 자, 칠만 사천 원 오늘 또 기아 안 가죠. <laughs> 여기를 이렇게 세트로 놓으시라고 이렇게 이 아이를 두 개 넣어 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사천 원짜리죠. 준서요 공방분. 자, 요렇게 넣어서 요렇게 넣어서 칠만 사천 원에 칠만 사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캔디분입니다. 어제 캔디분 제가 올려드렸죠. 오, 어제 거는 사각에다가 원사각에다가 그리고 원통 원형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오늘은 사각, 이렇게 완벽한 사각이에요. 요 아이도 어제 거하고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 개당 만 사천 원짜리 사이즈 육 나옵니다. 높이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도 일사공방이죠. 이렇게 만 사천 원짜리 다섯 개 하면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에 또 그냥 안 보내드리죠. <laughs> 자, 뭐든지 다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아이고야. 요 아이는 어, 주황색 꽃이고요. 요 아이는 분홍색 꽃인데요. 요 아이도 칠천 원짜리입니다. 칠천 원짜리 두 개 만 사천 원이 따라가는 겁니다. 요 아이 이렇게 두 개 넣어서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얼굴들은 어, 랜덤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해랑공방입니다. 요 아이는 이렇습니다. 요 아이는 사각으로다가 다시 이렇게 칼라별로 딱 나온 그 아이예요. 어, 사각이면서 높은 분, 사각이면서 원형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사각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높은 분으로. 사이즈 보실게요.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일 나옵니다. 요 아이가, 요 아이는 잔잔이 꽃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바닥에서 꽃이 피어나는 그런 느낌이죠. 자, 이렇게 보실게요. 어, 녹색깔입니다. 노랑도 잔잔이에요. 하얀색 잔잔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빨간 색깔은 요러, 요 밑에서 꽃이 피어나는 느낌, 그런 느낌이고요. 보라색도 잔잔이고요. 요 파란색도 잔잔입니다. 자, 이렇게 잔잔이하고 좋아요하고 저렇게 섞여 있습니다. 가격은 팔천 원짜리고요. 여섯 개씩 칼라별 묶어 갑니다. 여섯 개 하니까 사만 팔천 원. 택비 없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아이고, 요번 아이는요, 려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요, 민화를, 민화 그림을 접목시켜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옮겨 놓은 거예요. 근데 굉장히 화려해요. 화려하면서 아주 정교하고 예쁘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니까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상감이 살짝 더 덜 칠해진 거는 그냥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니 예뻐요. 요런 아이도 바지 색깔이 흰 색깔이잖아요. 요 꽃 색깔이 굉장히 우아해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자, 이 아이가 초창기에 처음에는 굉장히 비쌌습니다. 근데, 어, 가격을 확 다운 시켜놔서 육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가 어, 일 번입니다. 자, 이 아이가 스티커 번호 일 번이에요. 이 아이가 이 번입니다. 요런 아이, 요 아이는요, 작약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양귀비꽃인데 요렇게 화려하니 예뻐요. 그리고 다리는 구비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 삼 번. 이 아이 삼 번도 작약꽃, 하얀 작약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양귀비고요. 사 번도 양귀비입니다. 뒤에는, 뒤에는 나비 하나와 리어라고 이렇게 조각을 파 놓으신 거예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양귀비고요. 이 아이 오 번. 오 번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의 가격 한 개를 가져가시면은 육만 칠천 원, 두 개를 가져가시면 육만 원씩 해서 십이만 원에 드려볼 테니까 스티커 번 좋으신 거 스-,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예은분입니다. 이 아이 예은분 이만 원짜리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가요, 크지도 적지도 않으면서 딱 적, 적당한 그런 사이즈 같아요. 십오 나옵니다. 높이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원사각이죠. 그리고 구멍도 깔끔해요. 그리고 예운 이렇게 써 있잖아요. 자, 이렇게 이만 원짜리 색상 보시겠습니다. 어, 보라색, 그레이에 가까운 보라 색깔입니다. 빨강이고요. 분홍입니다. 이 아이 비치 색깔이고요. 흰 색깔, 노란 색깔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둘, 넷, 여섯 개 하시면 이, 육, 십이, 십이만 원이네요. 자, 도엔두분입니다. 이번 아이는 도엔두분, 어, 만 오천 원짜리 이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십삼 점 오 나오네요. 높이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도요, 어, 그 창 심으면 정말 예쁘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저도 심어놨을 때 그걸 느꼈지만 손님들, 언니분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심어놨을 때 아이들이 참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하시면은 십이만 원입니다. 자, 잠시 그 수목 공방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이 아이도 심어놨을 때 정말 예쁘다는 거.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십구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색상 한번 보실게요. 색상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이 아이는 보라 색깔, 이 아이는, 어, 먹 색깔에 가까운 <laughs> 글쎄 무슨 색깔이라 할까요? 그냥 먹색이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지고 예쁘고요. 이 아이는 살짝 또 사이즈가, 어, 작아 보이네요. 자, 그쵸. 십칠 점 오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사이즈가 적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색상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한 개당 삼만 원입니다. 네 개 하시면 삼, 사, 십이, 십이만 원이네요. 자, 십이만 원인데 오늘 요 네 개를 다 가져가시면 요 아이가 사이즈가 살짝 작잖아요. 십일만 원에 드려볼게요. 자, 수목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도 수목공방분인데요. 이 아이는 사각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도 십일 점 오 나와요. 위에가 살짝 조금 밑으로 갈수록 벌어진 아이. 그래서 밑에 사이즈는 십이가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세 개를 하시면, 세 개를 하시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칠만 오천 원 다 하시면 요거, 요 도양분 미니죠. 요 아이 두 개를 여기다 서비스 넣어 드릴 겁니다. 괜찮죠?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 넣어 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양공방분입니다. 이 아이 예양공방분은 산수화죠. 풍경분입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자, 이 아이 잠깐 뉘어놨다가 이제 세워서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 오늘은 세 개 한번 가볼게요. 세 개에 육만 원 사이즈. 어, 이 아이가 큽니다. 이 아이는 열여덟이 나와요. 이 아이는 살짝 너무 커. <laughs> 이 아이는 그쵸. 이 아이 십칠 나옵니다. 십칠이 거의 정상 같아요. <laughs> 저 아이 열여덟 너무 크네. 자, 높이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에 육만 원. 어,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 개씩 묶어갑니다. 자, 이번 아이도 예향공방분이죠. 이 아이도 풍경분이죠. 풍경분 두 개에다가 코스모스 하나 넣어봤습니다. 이 아이도 이만 원짜리예요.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십일 나오고요. 높이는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모양은 같으죠. 근데 요 아이는 살짝 여기가 슬림하죠. 어, 이 아이 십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이 아이도 세 개 묶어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요, 예양공방입니다. 이 아이는 영심이죠. 영심에서 큰 대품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이십사 나옵니다. 자, 이 아이가 좌측에 있는 게 높이가 더 커요. 높이는 이십팔 나오고요. 자, 이 아이 칠만 원. 여기도 이 아이는 이십오 나옵니다. 여기 이십오 나왔는데 여기 얼마 나왔죠? 이십사. 이 아이가 입구가 더 벌어져, 살짝 벌어져서 입구가 더 넓고요. 키는 살짝 작아요. 키는요 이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자, 위에서 보시면 위 모양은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살짝 벌어졌죠. 이 아이는 안으로 오므라들어서 입구가 살짝 작고요. 키가 더 큽니다. 이 아이가 입구가 더 크고요. 키가 더 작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요 영심이 진짜 이뻐요. <laughs> 진짜 예쁘죠? 빨간 리본까지 이렇게 다 있고 아주 예쁜 영심이고요. 이 아이 원래 하나당 가격은 칠만 원이죠. 근데 제가 묶어서 십삼만 원에 보내드렸잖아요. 여기도 한번 묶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십삼만 원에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가고요. 삼만 원짜리 하나 가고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좋으신 분 요거 가져다가 큰 대품 멋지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이렇게 몽땅 해서 십삼만 원입니다.
자, 서인경분입니다. 요 아이 서인경분은요, 큰 대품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대품이고요, 사이즈도 대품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이십삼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이십삼, 높이. 높이는 이십 이렇게 나와요. 요즘 창들이 다 커졌나 봐요. 그래서 대품 화분을 찾으신 언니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laughs> 요런 아이들 가져다가 한번 대품 심어 보십시오. 한 언니분 요 화분 가져다가 큰 창을 심었는데 정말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쁘다고. 자, 요 아이 하나당 하나당 구만 원짜리입니다. 오늘은 팔만 원씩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 아이도 서인경입니다. 이 아이는 큰 대품이면서 사각이죠. 자, 요런 아이들은 그냥 나란히 나란히 창 심어 놓으면 정말 멋질 듯 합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열여덟, 여기는, 여기는요, 여기도 열여덟. 위에는 정사각이네요. 열여덟 곱하기 열여덟. 자, 높이. 높이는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칠만 원짜리입니다. 세 개를 다 하시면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만 원이잖아요. 세 개를 다 가져가신 분께는 이십만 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시면 한 개씩 가져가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첫 번째도 예뻐요. 두 번째도 블루 색깔 아주 색상 멋지고요. 요 세 번째도 분홍 색깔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예쁩니다. 다 예쁘죠? <laughs> 다 예쁘다는 얘기네. 네, 맞아요. 다 예쁩니다. 한 개당 칠만 원, 세 개 하시면 이십만 원에 드릴게요. 오늘 서인경은요, 대품으로만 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이십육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이십구 이렇게 나옵니다. 큰 롱분이면서요, 롱분이면서 입구도 넓은 그런 멋진, 그런 멋진 서인경분입니다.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 가격도 대품이에요. <laughs> 가격은 십팔만 원짜리입니다. 십팔만 원짜리 요거 하시면은, 어, 십육만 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요번 아이는요, 언화분입니다. 이 아이 언화분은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잔잔이꽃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아이고요. 바지 색깔은 위에 살짝 노랑이면서 전체적인 색상은 노란 보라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어, 구 나옵니다. 높이 십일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이만 사천 원. 자, 이 아이는요, 위에는 살짝 흰 색깔이면서 밑에는 그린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뭐 한 세트라고 보셔도 아, 괜찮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하면 사만 팔천 원. 택배비 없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번 아이도 언화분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육천 원. 세 개 하니까 사만 팔천 원. 이 아이도 일단은, <laughs> 일단은 가격 먼저 알려드리고요. 택배비 없이 이 아이도 사만 팔천 원 갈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위에는 다 노란 색깔이죠. 자, 밑에는 주황, 노랑이면서 빨강, 노랑이면서 빨강 이렇습니다. 꽃 색깔도 다 달라요. 빨강, 주황, 이 아이는 어, 그린 색깔 계열인데요. 다 색상이 다 예뻐요. 자, 사이즈 이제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 팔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놓으십시오. 정말 예쁩니다. 택배 없이, 택배비 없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도 언화분입니다. 이 아이도 언화분인데요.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 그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십일 나오고요. 어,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예요. 자, 사만 원짜리 하나 장미 있죠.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장미 바구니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십이 나오죠. 높이는 십칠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자, 요렇게 두 개 하시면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인데 이 아이 살짝쿵 해서 팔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난자자리입니다. 저번에 난자자리 올려드렸을 적에 난자자리는 정말 <laughs> 이제 완판을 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제 다른 아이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십칠 나옵니다. 높이는 십, 어, 높이 십사 나오네요. 자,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자, 오만 원 이런 스타일이고요. 이 아이는 입구가 넓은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오만 원짜리 하나 있죠. 이 아이도 오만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십육 나오고요. 높이 십사 점 살짝 십오가 안되게 나오네요. 자, 이렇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 하면 십만 원입니다. 이 아이 이십 퍼센트 해서 팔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난자자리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삼만 원 이렇습니다. 사이즈가 살짝 이 아이가 작아요. 이 아이가 살짝 큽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십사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삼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삼만 원. 자, 사이즈 이 아이는 십삼, 높이 십삼 점 오 이렇습니다. 자, 높이는 같아요. 근데 입구가 작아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하면 육만 오천 원이잖아요. 이 아이 그냥 육만 원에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요, 난자자리입니다. 이 아이의 난자자리는 하얀 색깔인데요. 굉장히 깔끔하니 예쁘죠. 여기에 또 앞에 하나가 이렇게 딱 액세서리가 달려있고, 그냥 큰 뭐 하얀 거에다 점 하나가 딱 찍혀있는 그런 느낌? 그러면서 살짝 이렇게 올라가면서 좁아지는 그런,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급지고 예쁘네요. 사이즈 어, 십삼 나옵니다. 높이 이십 이렇게 나와요. 작은 건 아닙니다. 자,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뒤가 다 똑같이 백색깔입니다. 이렇게 똑같아요. 여기 가격표가 팔만 오천 원 이렇습니다. 이 아이 팔만 오천 원짜리 팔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난자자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이는요 이렇게 한번 같이 해봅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하얀 백색깔 있잖아요. 그 아이하고 비슷한 모양도 비슷하죠. 색상 똑같아요. 앞에 이렇게 코사지 하나 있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 십 나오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자, 이 아이 사만 오천 원짜리 하나 있죠. 이 아이는 앞에 거 <laughs> 작게 축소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구 나옵니다. 높이 십삼 점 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하면 팔만 오천 원이잖아요. 이 아이 팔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예은분입니다. 이 아이 예은분은요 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여기에 전이 없는 아이도 깔끔하지만 이렇게 전, 전이 있는 아이도 아주 예쁘답니다. 사이즈 십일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도 십 나옵니다. 십 곱하기 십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원. 일곱 개 하니까 일곱 개 맞죠? 네 개, 세 개, 일곱 개 하니까 칠만 원입니다. 자, 예은분입니다. 이 아이 예은분은요, 어, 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팔 나옵니다. 높이 구 이렇게 나와요. 팔 곱하기 팔. 그러니까 여기 위에는 정사각이에요. 팔입니다. 팔 곱하기 팔이고요. 높이는 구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원. 여섯 개, 둘, 넷, 여섯 개, 육만 원입니다. 아, 이번 아이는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를 이렇게 다섯 개 한번 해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요 비치 색깔 정말 예쁘네요. 자, 팔 나오고요. 높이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만 이천 원. 이 아이는 예은이죠. 이렇게 예쁜 색깔, 비치 색깔 노랑, 요 보라 색깔도 정말 예쁘죠. 이렇게 붉은 색깔이 들어가 있으면서 깔끔합니다. 빨간 색깔입니다. 흰 색깔. 이렇게 다섯 가지, 다섯 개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육만 원이고요. 여기에서 색상을 추가하셔도, 어, 좋습니다. 여기에 색상을 추가하시려면 무슨 색깔이 있냐? 블루 색깔도 있을 테고 그린 색깔도 있을 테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저는 이렇게 다섯 개 세팅해서 올려봅니다. 육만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 꽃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 꽃들기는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팔 나옵니다. 높이 칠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보석나무로 이루어졌네요. 보석나무 하나 있죠. 이 아이 바지 색깔은 노란 색깔인데 후리지아 꽃입니다. 다 후리지아 꽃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해서 둘레 다섯 개 해서 이 아이도 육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